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의 호랑이띠는 어둠을 가르며 떠오르는 태양처럼 강한 기세와 결단력이 살아나는 날입니다. 마음속에 품고 있던 목표가 또렷해지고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다는 확신이 스스로를 움직이게 합니다. 오늘은 호랑이띠 특유의 용기와 추진력이 가장 순수한 형태로 발현되는 시점으로 첫 선택이 한 해의 흐름을 단번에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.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. 재물운은 힘있게 상승하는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. 큰 수익을 바로 기대하기보다는 오늘 세우는 방향과 기준이 올 한 해의 금전운을 결정짓습니다. 정보, 제안, 계획 중에서 유독 마음에 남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재물의 씨앗입니다. 다만 성급함은 피하고 과감하되 계산된 선택을 유지할 때 재물운은 안정과 확장을 동시에 이룹니다. 대인운에서는 호랑이띠의 존재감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. 말 한마디, 행동 하나에 사람들이 주목하고 신뢰를 보내는 흐름입니다. 새로운 인연은 강한 자극과 성장의 기운을 품고 다가오며 오래된 관계에서는 리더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도 큽니다. 단, 감정이 앞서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중요한 순간에는 한 박자 숨을 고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오늘의 행운색은 딥 레드, 행운 아이템은 메탈 소재의 심플한 소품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호랑이띠에게 전해지는 메시지. 첫날의 용기가 한 해의 길을 연다. 두려움 없이 나아갈 때 운은 가장 먼저 편이 된다.